여보세요? 자기야, 뭐해? 음, 누워있어? 아픈 건 어때? 음, 자기야, 음, 자기 먹고 싶은 거 있어? 음, 내가 해주려고. 음, 오뎅볶음, 다른 건? 음, 알겠어. 그러면 내가 자기 좋아하는 음식으로 몇 가지 해서 집에 갈게. 응? 힘들게? 아니야. 나는 요리해서 힘든 거보다 자기가 많이 아픈 게 나는 너무, 음, 마음이 좀 아프지만 그래도 자기 보면서 힘내려고 나도. 응. 그러면 내가 요리해서 갈게. 자기 쉬고 있어? 음. 목소리 들으니까 아, 울컥할 뻔했다. 자기 앞에서 울면 안 되는데. 잘했어. 잘했다. 어, 일단은 오뎅볶음부터 해야 되겠다. 재료를 검색하고. 음, 재료가 어묵이랑 양파랑 파프리카랑 대파랑 있고, 일단 양념장 먼저 만들어야 되겠다. 음, 어, 음, 맛 괜찮은데? 자기가 좋아하겠다. 이건 됐고, 어, 아, 자기 고기 좋아하니까 몸보심 시켜야 되겠다. 불고기하고, 음, 맛이 좀 이상한데. 양념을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. 음, 됐다. 맛있어져라. 음, 어, 맛 괜찮은데? 자기가 좋아하겠다.
요리는 다 됐고 이제 옷 입고 가야 되겠다. 음, 여기 이 주소로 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전운행하세요. 음, 들어가야지. 어, 어머니. 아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아, 이거 반찬 좀 뭐라도 이렇게 먹이려고 네, 해왔어요. 네, 다 좋아하는 거 해왔어요. 네? 아, 정성 기득, 기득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네. 네, 어머니. 네, 걱정 마세요. 네. 어머니 많이 힘드시죠? 근데 어머니, 요즘에 의학이 다 발달돼서 백혈병증은 꼭 완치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네네. 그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. 네. 아, 어머니 앞에서 안 울려고 했는데 울어서 죄송합니다. 아, 아니. 고생은요. 네. 걱정 마세요. 제가 옆에 계속 있어줄 거예요. 네. 네, 들어가세요. 자기야, 나왔어. <laughs> 응? 잘 있었어? 응. 아픈 건 어때? 괜찮아? 응? 나 눈이 왜 부었냐고? 음, 글쎄. 자기 너무 보고 싶어서 밤새 울어서 그런가? 응? 아니야, 안 울었어. 아, 그나저나 자기야, 배고프지? 내가 얼른 밥 차려줄게. 응. 나? 그래, 같이 먹자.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오뎅볶음이랑 불고기랑. <laughs> 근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다. 응. 잘 먹겠습니다. 어때? 맛 괜찮아? 괜찮아?
어, 자기야, 나 잠시만. 아, 눈에 먼지 들어갔나 봐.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울면 안 되는데. 울지 않기로 했는데 왜 그래? 응, 자기야, 갈게. 또 가자. 울면 안 돼. 응. 자기도 안 우는데 나도 안 울어야지. 응, 자기야. 응, 나 눈에 먼지 들어가가지고. 어, 따가워서 세수 좀 하느라고 늦었어. 응. 그새 다 먹었네? 아, 진짜? 응. 아, 나 이거 치우고 설거지 좀 할게. 응? 자기야, 이렇게 나와도 돼? 아니, 자기 추운데 그래도. 자기야. 음, 나 자기 한 번만 안아봐도 돼? 응? 왜 우냐고? 그냥 자기 품이 너무 좋아서. 너무너무 좋아서. 그래서. 응. 나도 사랑해. 응. 알겠어. 자기 졸리지? 얼른 자고 나 설거지 끝내놓고 먼저 가볼게. 응. 알겠어. 잘 자.